네, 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상한가 급등 후보 종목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시장부터 살펴드릴게요. 오늘 코스닥 시장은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전에 좋은 흐름 나오고 이렇게 한번 분봉상으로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양봉을 만들고 지금 계속 이제 1030포인트를 향해서 계속 우상향 중이고, 이제 코스피 지수가 조금 이제 살짝 이탈을 했었죠. 5일선을 살짝 이탈을 했다가 다시 이제 딱 걸쳐놨는데, 삼성전자나 이제 몇 종목들이 이제 대형주들이 조금 빠지는 그런 흐름이 나왔지만, 크게 크게 걱정할 단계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천주 중에 흥국이라는 종목이 이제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계속 관심 종목으로 넣어드렸던 종목 이 구간에서 이제 저희가 잡아드렸었죠. 이 구간에서. 그래서 이렇게 큰 일정이 있는 종목들, 그리고 상승 패턴을 만드는 종목들은 결국에는 큰 상승이 나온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런 종목들 위주로 계속 이제 저희가 잡아드리니까 계속 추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큰 상승이 나옵니다. 좀 끌고 가시면은. 그래서 한번 계속 이제 100% 다 나오는 거는 아니죠. 그렇다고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계속 추적을 하셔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카카오 게임즈입니다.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 중국에서 판호 이제 허가가 나와서 이제 펄어비스 같은 경우 급등이 나왔었는데 같이 이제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는 이제 몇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전고점을 현재 돌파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장기간 횡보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급등이 나올 수 있어요. 급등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 게임즈 첫 번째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이제 KR모터스입니다. KR모터스. 옛날에 S&T 모터스였는데 KR모터스로 이제 사명을 바꿨죠. 그래서 <clears throat> KR모터스는 이제 자동차 부품도 납품을 하고 있고, 또 오토바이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인데, 시총은 한 1,000억 정도 되는데, 이 회사도 이제 업종은 운수장비로 돼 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터지고 다시 하락이 나오고 이탈을 했다가 상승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보시면은 매집을 했었던 종목이에요. 매집이 끝난 종목이고 큰 이런 매집봉들이 계속 보이죠. 그래서 이 큰 상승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제 상승 패턴이 나오면은 좀 괜찮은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음 종목은 이제 KTH입니다. KTH는 몇 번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자, 이 거래량은 여기에서 이제 수익이 나왔다고 치지만, 그래서 여기 거래량은 아직까지 상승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고, 그래서 다시 상승 패턴을 갈 것처럼 이렇게 속이고 또 속이고 속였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탈을 하면은 하락 추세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상승이 꼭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KTH도 저 모멘텀은 좋은 회사입니다. 굉장히 좋은 모멘텀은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시총은 지금 한 4천억 정도 되고, 지금 여기에서 이제 상승 추세를 만들면 얘가 급등이 나올 때는 꽤 큰 상승이 나오죠. 여기 8,000원에서 뭐 순식간에 더블이 나옵니다. 이 구간도 상승이 나오면은 큰 상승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관심으로 넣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은 한국종합기술입니다. 한국종합기술. 자, 한국종합기술은 이제 대선주로 엮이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제 갭하락이 갭으로 뜨고선 이제 음봉이 나왔죠. 장대 음봉. 그렇지만 이제 다시 이틀 동안 이 고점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이 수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큰 상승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양봉 나왔죠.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이 구간이 매수 타점으로 잡으면 좋은데 이미 갭으로 떠 있기 때문에 내일부터 한번 관심 종목으로 넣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엠게임입니다. 엠게임. 오늘 게임주들은 이제 중국 판호 때문에 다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 엠게임도 여기 돌파를 해놨죠. 여기 5일선을 살려놓고 한번 갭하락을 갭으로 떴다가 이제 음봉을 만들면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도 이제 그 거래량이 조금 나왔고 이제 아직까지 그렇게 큰 상승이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엠게임 같은 경우도 이번에 좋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메가엠디입니다.
자, 메가엠디 같은 경우는 오늘 교육주들이 대부분 좋은 흐름이 나왔고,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지만 아직까지도 이게 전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계속 추적을 할 만하다. 교육주들은 오늘 뭐 다 좋았었죠. 또 거래량이 터졌고, 그래서 메가엠디 같은 경우 내일부터 또 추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동아화성입니다. 동아. 자, 동아화성도 이제 전기차, 수소차 다 엮이는 종목인데 한번 이 수익을 냈죠. 그리고 다시 이제 이 윗꼬리를 먹는 이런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얘는 계속 우상향 추세다. 이제 과열이 안 됐죠, 아직도. 그래서 아직도 수익을 더 볼 수 있는 구간이 남아 있다. 그래서 동아화성 관심주로 넣어두시고, 그리고 다음 종목은 덕양산업입니다. 자, 덕양산업은 자동차 전장 쪽인데, 자, 이 종목은 한번 상승이 나오고부터 매집은 계속 됐는데 큰 상승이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그래서 계속 우상향 추세는 나오고 있는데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계속 추적을 하시고, 여기서 이탈보다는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덕양산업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마지막 종목으로 이제 형지엘리트입니다. 형지엘리트. 자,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도 여기 계속 5,000원대에서 큰 상승이 못 나왔죠. 그런데 거래량은 계속 많이 터졌습니다. 자, 형지엘리트도 한 번은 크게 상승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일부터 한번 추적을 계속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이 뭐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니었고, 이제 종목별 장인세죠. 지금 현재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코스피는 신고가가 나오는 구간이고, 신고가를 뚫어놓고 살짝 밀린 흐름이고, 자, 주봉으로 보셔도 이제 그렇게 뭐 나쁘지 않은 구간이고, 이제 거래량이 이제 많이 줄었죠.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제 조금 터져야 되는데 거래대금이 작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거래대금이 계속 적었었는데 이제 늘어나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좋은 시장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가 지금 너무 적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 추천 나갔던 종목들은 한번 뒤돌아 보시면은 한번 추적을 해보시면 급등 나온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